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이 새벽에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3장 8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3장 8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313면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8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제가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내용을 전파하다가 이제 감옥에 갇힌 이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 이제 그 복음에 자신이 갇힘으로 인하여서 패배하였거나 실패하지 아니하였고 오직 복음의 확장이 일어남을 있음에 있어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내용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가 감옥에 갇혔지만 그의 그가 전파하고 있는 복음의 사실들이 결코 멈춰지지 아니한 것에 대해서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결코 낙심하지 말 것과 또한 교회 성도들에게도 또한 그 일을 감당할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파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그 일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게 되고 그의 복음이 과연 진짜인지 의심하고 불신하는 풍토가 여러 교회들 가운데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편지를 통하여서 결코 복음이 실패되거나 좌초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오히려 더 확장되고 있음을 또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은 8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는 그 사도 바울의 사명과 그 사명을 자신만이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성도들에게도 교회 공동체에게도 이 일이 주어졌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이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자신이 받은 은혜와 사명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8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여러 이제 표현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표현한 그 말이 오늘 본문 8절 상반절에 있습니다. 다른 사신서들을 보게 되거나 사도행전 말미에 이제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과 복음을 전파하는 그 일에 대해서 변호할 때에 사도 바울은 결코 자신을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지금은 복음을 전파하는 하나님의 종이었지만 과거에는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대적하였던 대적자요 핍박자다라고 자신을 소개하였습니다. 또한 다른 서신을 보게 되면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표현하였고, 또한 어떤 다른 서신에서는 만삭되어 나지 못한 자다라고 자신을 표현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8절에도 사도 바울은 모든 성도 중 작은 자 중에 지극히 작은 나다라고 표현한 것은 이와 같은 자기의 소개를 다른 서신들과 사도행전에서 말한 것과 같이 자기 자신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 자신에게 핍박자였고 박해자였고 대적자였던 그런 자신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것과 또한 그 나라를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셨음에 사도 바울은 그것을 은혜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이제 이방인들에게 선포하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도 바울이 비밀의 경륜, 또한 우리가 앞에 살펴보았었던 1절부터 이 7절까지의 말씀에서 드러나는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이 비밀이란 단어는 과거 이제 헬라인들이 사용하였을 때 이교 신전에서 사제들이 신탁을 말했을 때에 이 신탁에 대한 단어가 이 비밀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유대인들이 이 비밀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을 때에는 하나님의 계시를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것을 더 넘어서 신학적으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구원의 계획, 즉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사명은 정말로 하나님을 대적하였던 자신에게 준 사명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신 그 구원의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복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전파함에 있어서 사도 바울은 부족함이 없었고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 일이 증명되었고 증거되었고 선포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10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일이 사도 바울 자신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제 교회에도 이 사명이 주어졌음을 기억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전하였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의 말씀을, 그 복음을 이제 교회에 맡기셨고 교회를 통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선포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사도 바울이 받았던 사명이 이제 교회에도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은 이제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말할 때 우리는 두 가지의 표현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정말로 악령 사탄을 의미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실제적으로 이 땅에 있는 모든 권세들과 제도들과 통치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했을 때는 6장의 그 전신갑주를 말하는 것과 다르게 이 땅에 있는 통치자들과 제도들과 국가와 권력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 땅을 주름잡고 있고 이 땅을 통치하고 있는 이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시작이 되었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개인과 개인 또한 이 나라에게 주어졌음을 교회를 통하여 선포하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교회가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 의무가 교회에 주어졌습니다. 교회의 사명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하는 것이고 증명해내는 것이고 증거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입니다. 그 일을 이 에베소 교회 당시에 있었던 이 초대 교회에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주어졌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은 더 이상 선지자나 사도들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직무가 이제 교회를 통하여서 시작이 되었고 주어졌을 뿐입니다. 교회는 이러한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앞장서야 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를 여기에서 말씀을 전하는 저를 포함해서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기보다는 이 세상의 돈과 명예와 권력과 이념과 각종 육체적인 쾌락에 더 우리가 관심이 쏟아져 있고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 있고 1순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우리의 삶의 목적과 교회의 존재의 이유는 그러한 것을 추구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그 사명이며 그 의무이고 그 1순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주님께서는 그 일을 우리가 감당해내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비단 선교사님들이나 목회자들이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일이며 교회에게 주어진 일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가르쳐 줘야 합니다. 그들의 이념과 그들의 권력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앞장서야 되며 그들의 머리가 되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름은 교회에 있고 믿음을 있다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세상에 돈을 탐하고 명예를 탐하고 또한 나의 재물과 나의 명예와 권력과 또한 정치적인 신념이 복음과 믿음보다 더 앞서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이고 우상숭배하는 것이며 교회의 성도의 책무를 감당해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그 복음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떠한 이익이나 어떠한 기쁨, 어떠한 좋은 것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복음을 전파하며 그것을 증명하며 살아갈 때에는 때로는 핍박을 당합니다. 때로는 박해를 당합니다. 조롱을 당하고요. 손해를 입게 되고 불이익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마지막 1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전파하다가 감옥에 갇히는 불이익과 손해와 핍박과 박해와 조롱을 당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제 바울만의 일이 아니라 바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교회와 그 성도들이 감내해야 되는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비윤리적이고 부도덕적인 그 모습은 때로는 하나님과 우리의 모든 말씀 앞에서 지탄을 받고 또한 경계를 받고 책망을 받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핍박이다, 박해다, 조롱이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고 그 정도를 걸어감에 있어서 세상이 우리를 배타적이다라고 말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밖에 모르는 어리석은 이들이다 조롱하고 핍박하고 박해하는 그 일에 있어서 우리가 손해받고 이 불이익을 얻는다 할지라도 이 믿음의 길을 결코 벗어나지 말아야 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하나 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또한 말씀드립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주어진 사명은 이 땅에 있는 재물을 쫓거나 명예를 쫓거나 권력을 쫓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쫓으며 그것을 증명하고 증거하고 선언하며 확장하는 일이 우리들의 각 성도 개인의 사명이며 또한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하루의 생명을 허락하신 그 이유도 오늘도 우리 주변에 있는 그 모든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되는 이 세상 가운데 선포되어지는 주님의 진리를 증명해내는 것을 우리에게 원하시기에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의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고 하루의 삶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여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생업의 자리에서 우리가 접하는 모든 주변의 사람들에게 세상의 가치관과 욕심에 똘똘 뭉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아집으로 똘똘 뭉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그 사랑과 공의의 복음을, 그 진리를 증명해내며 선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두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명하며 또한 선포하는 우리의 사명을 오늘 하루도 잘 감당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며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정의와 공의를 또한 증명해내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세상의 것을 탐하며 그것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또한 가져온 개인의 기도의 제목들, 가정과 생업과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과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눈 기도의 제목을 두고 우리 기도할 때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주님, 우리를 이 땅에 또한 살아가게 하시며 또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교회 공동체로 또한 우리를 불러주셨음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다시 되짚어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세상의 가치관에 돈과 명예와 권력과 이념에 함몰되어서 주님의 복음이 혹시 뒷전으로 밀려가 있는지 밀려가 있지 않는지 우리가 돌아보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말로만 주님을 사랑한다, 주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명해내며 증거하고 선언하고 또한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나만의 제국을 만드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속하여 이 세상을 하나님과 겸하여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복음을 증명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감옥에 갇힌 바울과 또한 여러의 사도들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핍박과 박해로 말미암아 기꺼이 땅속으로 들어가기를 마다하지 아니하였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 우리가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그 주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길 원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여러의 삶 가운데 또한 경험하게 되는 수많은 숱한 어려움과 고난과 또한 고민과 걱정이 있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다. 또한 생업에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의 문제를 두고 주 앞에 기도하며 주 앞에 부르짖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주님께서 주님, 우리 가정에 주님의 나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생업의 현장의 자리에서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공의가 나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만 머무는 고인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가정과 생업에 흘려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참으로 이 세상이 혼돈스럽고 혼란스럽고 공허하며 어두운 것을 주여 고백합니다. 주님, 이 시기에 우리가 어느 편에 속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라의 법이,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이 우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그 나라를 우리가 소망함에 있어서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주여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 인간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몸과 마음이 아픈 우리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어서 속히 나음을 입게 하여 주시고 그 병상에서 일어나 주님을 예배함에 있어서 주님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의 복음을 들고 또한 기꺼이 헌신하며 수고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영육간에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그 모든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그 지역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명하며 선언하고 확장하는 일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드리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엇을 구해야 되고 무엇을 찾아야 될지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감동에 따라 우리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며 말씀의 본을 따라 오늘 하루의 삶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삶을 우리 성령님께서 말씀으로 지도하시며 이끄시며 또한 우리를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